세일즈맨에게 중요한 것은 이 고객의 관심을 끌어내는 건데 저번 시간에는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거를 말씀하셨는데 질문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질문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세일즈의 대화에서 많이들 이제 생각하시는 게 말씀하시는 것만 세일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세 가지가 같이 가야 돼요. 여기 앞에도 지금 삼각대가 놓여 있잖아요. 근데 간단합니다. 묻고 듣고 말하고 세 가지가 같이 가야 됩니다. 근데 현장 계신 분들 보면은 앞에 있는 묻고 듣고 중에 뭐가 하나 결여되는 순간 사실은 세일즈는 뭐 나가리가 난다 해도 과언은 아니거든요. 안 묻습니다. 안 물으니 무슨 말을 해도 고객이 사실은 듣고 싶지 않은 말일 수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물어놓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듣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고객이 이제 물어놓고 이야기를 하면 들어야 되는데, 아, 저 끝나면 그 다음에 내가 요 이야기 해야지 막 이렇게 시체말로 짱구 굴린다 그러잖아요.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세일즈의 상담을 많이 실패하시는 분들도 많이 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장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질문 매우 중요하죠.
질문에도 스킬이 있죠?
네. 스킬이 있죠.
어떤 스킬이 있나요?
많죠. <laughs> 많은데 어쨌든 뭐 첫 시작을 오늘 하루 이제 이런 걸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뭐 열린 질문과 닫힌 질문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 좋은 성과를 내세요. 근데 보면은 제일 최악의 질문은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초장부터 밑도 끝도 없는 열린 질문 들어가는 거. 예를 들어, 고객님 반갑습니다. 황현진입니다. 고객님 10년 뒤에 가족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길 원하세요? 뭐 그죠? 아직 친분 관계가 형성된 것도 아니고 오늘 처음 봤어요. 근데 막 가서 그런 소리를 하면 사실은 마음의 문이 닫힐 수밖에 없습니다. 되려 이제 정말 좋은 성과를 내시는 분들이 보면 고객이 편안하게 답할 수 있는 질문들로 이제 감정을 이어가더라고요. 예를 들면 상대가 네, 뭐 맞습니다. 그쵸? 네네네 라고 긍정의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질문이 하나도 좋고 두 개도 좋고 들어가면 상대가 그 긍정의 신호를 당신에게 보내면서 마음의 문을 열게 되죠. 예를 들면 백화점에 가셨어요. 갔는데 샵마스터 분이 어머 고객님 어떤 스타일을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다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죠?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하고 이제 뭐 둘러볼게요 하다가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가죠. 그러니까 이거는 질문의 순서가 조금은 아쉬웠던 거죠.
네.
너무 어려운 질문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정말 그 백화점 샵마스터 분들 중에서도 최고의 성과를 내는 분들 제가 코칭하다 보면은 공통점이 우리 매장을 방문한 고객에게 절대 난해한 질문 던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밖에 비가 오나 봐요. 네, 뭐 식사는 하셨어요? 네, 뭐 아, 오늘 주차하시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아우, 같이 오신 분은 아드님이신가 보다. 아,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물어보셔야 돼요. 오늘 또 비도 오고 하는데 이렇게 오신 거 보니까 조금 오실 때 생각해 보신 스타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이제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내가 이 사람한테 적어도 긍정의 신호를 보내면서, 아, 이 사람은 나랑 전혀 다른 세계의 사람은 아니구나. 뭔가 좀 대화를 해도 되겠다라는 마음의 준비를 하게.
이제 마음이 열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래서 이게 뭐 많은 질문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하나도 좋고 두 개도 좋으니 이 사람을 좀 잘 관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그 열린 질문과 닫힌 질문을 적절하게 섞을 줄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섞되 초장부터 열린 질문으로 고객의 감정을 난해하지 말 것.
난해하게 하지 말고.
요거 하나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영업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